목사님. 네. 하나, 둘, 셋. 네. 셋. 네. 하나, 둘, 셋.
영신교회 담임 이진우 목사님, 귀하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목사로 위임 목사로 청빙받아 노회 허락을 받고 위임식을 거행함에 따라.
먼저 오늘 영신교회 제삼 대 위임감사예배와 위임식이 진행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엄능설한 추위 가운데서도 먼 길을 마다하고 또 마음과 뜻과 격려를 위해 찾아오신 모든 성도님들과 그리고 가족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 저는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 대구에 있는 칠곡 영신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신 몇 가지의 과정을 나누면서 답사로 대신하고자 합니다.
어, 저는 대구 칠곡에서 대학생 시절의 절반을 보내었습니다. 대학교 캠퍼스에서 선교단체 훈련을 통해 복음을 깊게 체험하고 전도 사역에 올인했습니다. 그래서 칠곡은 제가 기도와 복음을 뿌려놓은 특별한 터전입니다.
받으며 치리에 복종하기로 승낙하십니까? 장로회 영신교회 목사로 위임됨을 공포하노라. 아멘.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자주 만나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